누군가의 삶이 스민 공간들, 그리고 그곳에 담긴 발자취들을 모아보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것은 추억, 그리고 기억이 되는데요. 한 사람 한 사람의 기억들이 모여 이윽고 소중한 기록이 되고 또 그 기록들이 모여 훗날 마을의 역사가 되어 귀한 자산으로 쌓이게 되는데요. 오늘 잠시나마 그 찰나의 순간을 함께 기억해 볼까 합니다. 가끔씩 오랜 친구들을 만나면 참 신기하게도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참 별거 아닌 사소한 이야기들, 그때 그 시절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즐겁습니다. 어쩌면 그런 것들이 오늘을 버티고 내일을 살아가는 힘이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추억을 곱씹을 수 있는 노원의 의미 있는 장소들 지금 찾아가 보겠습니다. 당시엔 흔히 볼 수 있던 것들이지만 요즘은 쉽사리 보기 힘든 것들, 어쩌면 흔히 볼 수 있었기에 그 사라짐을 눈치 못 채고 놓치기도 하는데요. 노원구의 첫 번째 장소. 이제는 열차가 달리지 않는 옛 화랑대역입니다. 서울과 춘천을 잇는 철도 노선인 경춘선. 천구백삼십구 년 경춘선 개통과 함께 문을 연 화랑대역인데요. 이천십 년 십이월 결국 추억 속으로 사라졌지만 현재 기존 폐선을 걷어내지 않고 그대로 살려 누군가에게는 옛 경춘선의 추억을 떠올리는 공간으로, 또 지역 주민들에게는 고즈넉한 산책로로 재탄생했습니다. 여전히 소박한 멋을 간직하고 있는 곳.
해가지고 일일이 여러분과 체험하기 위해서 다 만들었어요.
덕분에 어린 친구들은 다소 생소한 과거를 경험해 보기도 하는데요. 네, 여기는 아, 서울의 마지막 남은 옛 간이역 화랑대역입니다. 아, 예전에 아름다운 청춘을 실어 나르고 경춘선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옛 기차역을 보다 보면 그때의 추억들이 스르륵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화랑대역의 이 건물 구조 자체가 참 특이한데요. 비대칭 구조의 지붕으로 이렇게 쭉 뻗어 있습니다. 네, 마치 이렇게 책을 엎어놓은 것처럼. 아, 지금은 이런 건물을 찾아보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네, 어떻게 보면 이 노원에 상징할 만한 어, 문화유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잔잔히 잠시 추억에 빠져볼 수 있는 도심 속 보석 같은 곳. 칠십여 년간 수많은 이들의 다양한 사연들을 품고 열심히 달려왔을 경춘선인데요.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경춘선을 달리며 마지막까지 이 화랑대역과 함께한 이가 있었습니다. 오, 역장님이시네요?
예, 예.
야, 저 때는 정말 역장님 젊으셨네요. <laughs> 야, 야. 이천십 년 이 역에서 마지막 열차를 떠나보내던 그 순간을 아직까지도 잊을 수 없다고 하는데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정이 오고 가고 느림의 미학이 존재하던 정다운 이곳 화랑대역. 이곳의 마스코트 개 화랑이, 손글씨로 남긴 방명록까지 어느 하나 그립지 않은 게 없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곳 역사 내에는 그가 기증한 당시의 소중한 물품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이제 이, 이게 가위인데 가위를 가지고 이제 표를 검사하고 하는 그 개표 가위예요.
네네네. 네. 네.
또 저 하기는 나중에 그 중간에 차 안에서 또 검표하는 그 검표 가위고, 예, 이 차표가 옛날 이, 이 차표 이름을 에드몬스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예, 그 처음에 철도 만드는 곳에서 차표를 만들었는데 그 차표 만든 사람이 에드몬슨이에요. 그래서 에드몬슨식 승차권이라고 그러고.
예전 같았으면은 저 열차표 들고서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가느냐 뭐 이렇게 노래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요즘은 이제 열차표 저런 이제 종이 열차표는 이제 보기 어렵고 다 이제 요즘에 카드로 다 쓰니까요.
예, 예.
그죠?
아니, 휴대폰에 있죠.
아, 휴대. 변해버린 시대에 그때의 기억을 되새길 수 있어 참 반가웠는데요. 아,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리면서 그 역에서 열차표를 샀던 아, 그런 모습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역장님, 제가 지금 시간이 급해갖고요. 그 남춘천 가는 그 기차 열차표 있으면 빨리 좀 하나만 주세요.
남주선이요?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이 승차권 열차표. 지금은 이 남춘천 가는 이제 열차표를 이 화랑대역에서 탈 수가 없으니 참 섭섭하고 좀 많이 아쉽습니다. 고맙습니다.
추억과 낭만이 서린 생각만 해도 아련한 그 이름, 간이역. 저마다의 삶의 풍경이 담긴 곳인데요. 설렘을 안고 친구들과 여행하던 혹은 숨가쁘던 일상 속 잠시 여유를 느낄 수 있던 그때 당시의 열차 내 풍경을 고스란히 재현해 놓은 모습입니다. 그러면 지금 보니까 이렇게 아까도 명절 얘기했었었는데 명절 어머니들 이런 보자기에다가 수영할 때 타고 가는 거야. <laughs> 야, 근데 너무 생생하게 여기 잘 재현해놔갖고. 야, 근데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그럼 항상 이렇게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네.
이 간식 파는 이거.
예, 예.
예. 요런 거 끌고 다니시면서 중간중간에 막 이제 계란도 파시고.
아, 예, 옛날에는 그 어린이들이 많아, 많이 탔는데 부모들이 이, 이걸 엄청 싫어했어요.
예. 네네네.
미워했어요.
아, 왜요?
못 가고 잡으니까 애들이 사달라고 돈은 부족하고, 예, 예.
아, 오. 네. 떼쓰고 막 또 하나만 고르지 않고 여러 개 막 사달라고 하니까 또.
돈은, 어, 돈이 없잖아요, 또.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엄청 미, 미워했는데, 아, 그 뒤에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모들이 지나가면 부모들 잡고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
네네. 어. 네.
절대 아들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요, 지금은.
가끔 혼자 기차 여행을 하는 것도 참 행복했는데요. 여유롭게 고독을 즐기던 그 시절이 문득 그리워지네요. 열차 타면서 이렇게 바깥 풍경 보면서. 네. 그리고 당시 사랑방 역할을 했던 정이 넘쳐나던 대합실. 네, 옛날에는 이런 나무 의자였어요. 되게 한 아, 열차가 어떻게 됐나? 시간을? 지친 일상 속에서 때로는 쉼표와도 같던 곳. 이천십 년에 멈춰선 여객 운임표를 보니 잠시나마 그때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울창한 숲속에 둘러싸인 서물 같은 곳. 이제 기차는 멈췄지만 겹겹이 쌓인 추억만큼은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이곳은 물론 당시의 정서도 참 그립다는 화랑대역의 마지막 역장, 권재희 역장님인데요. 이 간이역을 찾던 이들에게 때론 아버지처럼, 또 때론 아들, 형 친구처럼 늘 진심을 다했던 그입니다.
예, 화랑대역은 지금도 제 마음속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특히 이 기적소리를 들으면 제가 다시 지금 달려오고 싶은 마음, 내 마음속에 살아있는 화랑대역입니다. 또 우리를 찾아주는 많은 그 손님들을 바라보면 더더욱 마음이 그 옛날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금 돌아가고 싶습니다.
언제나 마음의 고향인 이곳, 언젠가 아득해질 수도 있겠지만 오늘도 여전히 그는 이곳을 추억하고 있습니다. 풍경은 꽤 변해도 일상 속 소록소록 남아있는 향수들은 있기 마련이죠. 서울의 한 대학가의 자리에 오랜 시간 대학생들은 물론 이곳 지역 주민들에게 전폭적인 사랑을 받아온 어느 오래된 가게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그야말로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주민들 곁에 언제나 묵묵히 있어준 어느 분식집인데요. 천구백칠십일 년. 자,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와, 미래 세대에게 전할 가치 있는 자산임이 당당히 증명된 공간이기도 하는데요. 오십 년 된 그런 가게. 사장님, 여기 소라 세트 하나 주세요. 네. 오랜 역사를 지닌 만큼 이곳은 인근 주민과 대학생의 다양한 이야기와 추억들이 모두 서린 공간인데요. 아, 예. 이야. 오. 주먹밥 엄청 크게 나왔어요. 이야. 오, 이렇게 많이 나와요? 와. 네, 아우, 잘 먹겠습니다. 이야. 역시 푸근한 인심까지 오십 년 넘게 그 명맥을 이어온 맛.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학창 시절을 떠오르게 만드는 이 비주얼. 와. 옛날 그 추억의 도시락 맛. 음! 아니 근데 사장님, 이 질펀이, 이 질펀이는 누가 이름을 지어주신 건가요?
이거는 할머니 때부터 있던 메뉴인데 서울여대 학생들이 할머니 그 질퍽질퍽한 냉면 주세요 이렇게 하다가 이게 이름이 질펀이로 고착이 됐어요.
네네.
아, 역사 깊은 오십 년 전통의 이 가게 어떻게 처음에 시작하게 되신 건지 참 궁금합니다.
예, 저 처음에는 저희 처 이모가 그 유- 소라 다방으로 시작해서 소라 휴게실로 이제 발전하면서 이게 이제 식당으로 변했는데, 이 변하게 된 계기는 그 주변에 식당이 없다 보니까 다방에 이제 생도들이나 학생들이 찾아 왔다 갔다 하면서 밥 좀 달라고 이렇게 시작해갖고 밥 한 공기가 이제 뭐 라면이 되고 라면이 비빔밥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식당으로 변하게 된 겁니다.
네네네. 네. 네. 음. 네. 요 가게 옆에 보니까 액자들이 상당히 많은데 유명하신 분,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오고 가신 것 같아요.
아, 예.
우리 또 배우 우리 최불암 선생님도 여기 오셨고, 또 보니까 운동선수 분들이 많이 오시고 이렇게 먹 드시고 가신 것 같아요. 그 보니까 야, 금메달 따신 분들이 상당히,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태릉 선수촌하고 이제 가깝다 보니까 어, 그런 게 아닌가.
네. 네.
저희 어머니가 룰을 만드셨는데 여기 하도 그 선수촌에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아, 이제 우리도 여기 쓸 수 있냐, 사인할 수 있냐 했을 때 저희 어머니가 금메달을 따야지만 여기 서, 서명을 할 수 있다, 사인을 걸 수 있다.
아, 예. 네네네.
그래서 그때부터 예.
아, 아무나는 못 건다. 어, 야,
그래서 선수분들이 여기 사인 받으려고, 사인 올리려고 금메달 따서 왔어요.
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오기가 생겨갖고, 어, 내가 이 사인 여기 분식집에서 내가 건다 해갖고, 어, 어머님이 구- 이 분식집만의 사인의 국룰을 만드셨네.
<laughs> 예. 여기 무조건 걸어야겠다. <laughs> 예.
야, 그 좀 뿌듯하실 것 같아요. 그런 좀 귀한 아주 아, 유명인 스타분들부터 해갖고 유명한 선수, 운동선수분들이 많이 오고 가시고, 그래 뿌듯하실 것 같은데, 더 뿌듯하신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부녀 관계가, 제가 알기로는 또 삼 대째 이어서 이 가게를 운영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대학원까지 나와가지고 자기 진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를 어떤 계기가 돼서 여기 가게를 도, 도우러 나왔다가 결국은 오늘까지 눌러 앉게 돼버렸는데, 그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하루 이틀 했던 장사가 아니고 가게가 아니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사명감이나 뭐 소명을 가지고 이렇게 장사를 이어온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미안함과 또 뿌듯함이 좀 곁, 같이 좀 있는 그런 기분이죠.
음, 네. 음. 하루하루 진심을 다해 손님들을 맞이하다 보니 어느덧 삼 대째, 오십여 년이란 세월이 흘렀는데요. 특히 대학가에 자리했던 이 분식집은 학생들 간의 사랑의 큐피드 역할도 했다고 합니다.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메모들을 많이 했네.
아니, 재무이사, 재무이사 명함까지 붙여놨어. 여기 옛날에 이제 아주머님이 이제 계셨을 때, 아, 십구 학번 주인 아주머님 따님 목소리가 참 예쁘세요. <laughs> 어, 따님 목소리가 참 예쁘셨다고? 야, 따님한테 약간 흑심을 가지셨다. 야, 여기 또 편지를 쓰신 분도 있네, 장문에. 이십오 년의 세월이 흘러 이곳을 다시 찾은 이의 편지였는데요. 와, 여전히 있어줌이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삼백육십오 일 캠퍼스에 품어져 나오는 사랑의 향기. 대학생에게 사랑은, 사랑에게 대학생은 어떤 존재일까? 어쩌면 이곳은 이 마을의 역사가 담긴 곳이 아닐까 싶네요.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또 올게요. 네. 아, 예, 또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예, 예. 다음으로 향한 곳은요. 수락산 자락 밑으로 우묵하게 들어가 있어서 마치 초승달 모양으로 생긴 마을이라 붙여진 상계동 갈월마을인데요. 평화로움과 정겨움이 느껴지는 이 마을에서 오랜 주민을 만나보았습니다. 어느 날 문득 자신이 사는 마을 풍경에 반해 마을 해설가가 되어 마을 곳곳을 살핀다는 김윤희 씨입니다. 어, 오래된 아파트도 보이고 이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거리 자체도 과거에는 어떤 길이었습니까?
네. 글쎄요, 팔십 년도 초까지, 그 전까지는 여기가 다 당연 저기 뭐야 갈현천이었어요. 네, 여기서 해서 옛날에 우리 천상병 시인 아시죠?
갈현천. 네. 네네네네.
네, 그 시인이 여기서 살고 아침마다 산책을 했던 길이고 저기 정자도 있죠.
네네네.
정자도 있고 해서 이 길은 옛날에는 진짜 마을 사람들이 거의 토박이들이 많이 살았어요.
그녀가 꼭 소개하고 싶은 마을에 의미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함께 찾아가 봤는데요. 저거 같기도 한데.
아, 보이네요. 이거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아, 그래요? 수락산과 고층 건물들을 병풍 삼고 옛스러움을 간직한 채 묵묵히 자리하고 있는 꽤 오래된 듯 보이는 고즈넉한 한옥 한 채. 이곳만 잠시 시간이 멈춘 듯한데요. 백여 년의 역사를 지닌 것으로 추정되는 이 고택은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지금의 자리로 터를 옮긴 후 현재까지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문이 열려 있네요.
네, 어, 살고 계신가요?
어, 들어가도 될지?
어, 안녕하세요.
네. 어, 네, 들어가도 될까요?
잠깐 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예.
아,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아유.
예, 들어오시면은 네, 안녕하세요.
예. 이야.
네.
십 대째 대대손손 이 마을에 살고 있다는 박영천 씨. 이곳은 박영천 씨 가족뿐만 아니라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주민들에게도 오래도록 지키고픈 공간이자 역사, 그리고 자부심이라고 하는데요. 이 터전을 지키고 있는 박영천 씨와 함께 잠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주인분의 이제 부모님 세대까지 같이 함께 다
예, 예.
이렇게 계속 조금씩 옮겨 다니시긴 했지만 이게 끝까지 이렇게 그 아버님이 사셨던 이 집, 이 고택을 끝까지 보존하고 재현하신 우리 집 주인분께서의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의미도 있, 남다르실 것 같고.
뭐, 뭐 일단은 부모님이 오래 사셨고, 그리고 저희 형제가 여기서 다 태어나고 성장했으니까는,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가 한 오 년 정도예요.
네. 아, 얼마 안 되셨네요.
예, 예. 그만큼 오래 살았으니까는, 예, 제가 이제 형제도 여기서 다 낳고 태어나가지고 뭐 그런 어떤 애정도 있는 거고, 예, 뭐 이래저래 현실적인 상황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유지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이게, 음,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당시에 이걸 다 옮기실 때는 사람이 다 일일이, 예.
그렇죠. 예. 뭐 우마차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우리가 그 당시 마차가 많이 발달이 안 됐을 거예요, 아마.
어, 네. 뭐 지게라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게가 가장 만만하죠.
그렇죠.
예. 저도 추측해 보면 뭐 요즘 뭐 조선 말기 구한말 티비에서 필름 보고 그러면은 뭐 다 그냥 뭐 술에 이 짊어지고 아니면 들것.
네.
잘 저도 약간 상상이 안 가요. 예, 자세한 얘기는.
네.
예. 근데 아무튼 사람 손으로 다 했지 이걸 뭘 <laughs> 기계에 뭘 힘을 빌어서 옮겼다는 거는 전혀 예측할 수 없죠.
아, 네. 어느 하나 손길이 안 닿는 곳이 없는 애정과 정성이 가득한 곳. 목조나 석가래도 백여 년이 훨씬 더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옛 멋스러움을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주춧돌이 다 높이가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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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도 몰랐어요, 그거는. 근데 한옥 전문가분이 오시더니 그러고 보니까 높이가 진짜로 다 다르더라고요.
네. 네, 달라요.
예.
야, 다 이유가 있겠죠.
네,
높이도.
예, 그러한 지진.
네, 그, 얘 돌의 크기가 다르고 돌의 모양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네네.
어.
어, 나무를 받을 때 돌의 모양을 보고 구멍을 판 다음에 그 구멍 모양대로 나무를 파서 박아 넣어요.
네, 완전 네, 짜맞춤.
그러니까 우리 레고처럼 끼우는 것처럼. 그래서 얘를 아무리 흔들어도 얘는 쓰러지질 않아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진 있는 데서는 이런 공법으로 해야지만 더
네.
음.
오래 가고 더 견딜 수가 있는 그런 걸 한 거 보면은 이 집이 옛날부터 어, 상당히 재력도 있고 위에서 보면은 밑에 아는 사람한테 더 위험을 보이기 위해서 그런 생각으로 이 집을 제일 처음부터 짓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실제로 그리고 꽤 오래 소중히 보관해온 상량문을 조심스레 펼쳐 보였는데요. 이곳에는 집을 새로 짓거나 고칠 때 그 내력과 날짜가 세세히 적혀 있다고 합니다.
와, 들었는데 오늘 보니까 와, 글씨도 잘 써 있고요. 이게 그대로 이렇게 보존돼 있다는 게 여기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들어있을까? 와, 이거 좀 밝혀지고 싶고, 어우, 어, 감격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어, 네, 오늘 너무 좋습니다.
아, 야, 그러니까 이, 이거를 이제 해석을 하면 이 집에 이 고택 백, 백 년 된 이 고택의 아, 역사와 이제 숨은 비밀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네.
야. 오랜 역사는 물론 부모님이 살아오신 평생의 발자취, 그리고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모든 것이 담긴 이곳. 시대가 변하고 풍경이 변해도 박영춘 씨와 주민들이 지켜내고픈 이곳 고유의 정서와 오랜 역사는 오래도록 기억되고 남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요, 수락산 자락에 펼쳐진 당고개역 뒤편 정겨운 달동네 양지마을인데요. 삶의 흔적 흔적들이 담겨있는 길목, 저편 고층 빌딩과는 사뭇 다른 옛 풍경들, 그렇게 주민들의 삶과 시간이 녹아있는 모습입니다. 야, 이 밑에 이제 저희가 역을 지나서 이렇게 올라오기만 해도 아니, 이런 풍경이 펼쳐질 줄 상상도 못했어요.
네. 네. 예, 저기 바로 밑에가 당고개역이었는데 당고개역에서 불과 한 오 분만 올라오면은 이렇게 공기 좋고 아주 지금으로 봐서는 전원주택지 같은 곳이 이런 마을이 여기에 숨어져 또 있습니다.
예. 네. 네. <laughs> 네. 예. 이런 좀 가파르지 않고 완만한 언덕에 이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저도 이제 예전 동네 그 골목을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참 느끼는 게 뭐냐면 정감이 가고 시간의 그 마을의 흐름을 알 수가 있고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다.
네. 네, 네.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을 때가 있거든요.
네.
야, 근데 이 양지마을은 어, 어떻게 형성이 된 건가요?
글쎄, 양지마을 이름부터가 참 양지 좀 음지보다는 양지 느낌 있잖아요. 좀 깨끗이 바르고 이 바른 것이 지금 건물들이 거의가 다 단층 건물이고요.
그렇죠, 예. 예.
육십 년대에 서울 도심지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그냥 도시 밖으로 내보내는 정책이 있었어요.
네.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상계동이 그 집단 이주 지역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여기가 형성됐고요. 육십칠 년도에 이제 낙원 시장 있는 데서 정화 작업을 하면서 여기에다 집단 이주를 시켰어요.
마을을 찬찬히 둘러보니 그 어느 곳보다 사람 사는 향기가 진하게 묻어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주변의 여러 달동네가 재개발되고 어쩌면 머지않아 이곳도 변하게 될 날이 올 수 있지만 그저 하루하루 열심히 일상을 살아가고 소소한 행복을 누리고 있는 마을 주민들입니다. 골목길은 정말 좁은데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좁은 골목길이에요.
네.
야, 이런데 네.
어딘가 왠지 여기는 첫 시작 현관문 같지 않아요?
네.
여기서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여기 항아리를 보세요.
네.
여기 집 아니라고 생각하죠. 여기서 우리 한 집으로 들어가는 정도.
야. 그러니까요. 저는 이런 골목길 보면은 꼭 들어와 보고 싶어요.
네. 네.
어릴 때 살던 동네에 이런 골목길 하나쯤 꼭 있었는데 말이죠. 팔만 뻗으면 닿을 것 같은 그런 좁은 간격의 골목길이에요.
네. 네.
저는 이런 길을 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정원이, 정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화분도 놔져 있고, 생활 도구도 네.
네.
나와 있어요.
예.
아니요. 그냥 본인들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그러니까 시멘트 이렇게 다 섞어갖고 그 납작한 걸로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다 일일이 사, 사람 손으로 해갖고 다.
네. 맞아요. 그나마 돈 있으면 이렇게 보수를 또 했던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집, 뒷집, 옆집 너나 할 것 없이 말 그대로 이웃사촌이었던 그때 그 시절.
어, 집안도 새거 같으네요.
이곳 양지마을은 그런 옛 모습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이 삶의 흔적이 묻어난 골목길 역시 누군가가 기억하고 기록해야 훗날 이 풍경이 그리울 언젠가 그 추억의 단상을 꺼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듯 오늘과 내일을 연결하는 기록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다시금 듭니다. 골목을 지나 계단을 오르니 어느덧 양지마을의 전경이 모두 보이는 곳에 이르렀는데요.
There'll be days when nothing is going
여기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풍경을 좀 기록을 사진으로 좀
네.
Takes space when you just need light in the dark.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And there will be days when
그렇게 노원구의 한 단상을 담아보았습니다.
falls into place like
가끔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다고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특히 나이를 먹을수록 더 시간이 후다닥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흘러가는 시간을 잡을 수 없듯 사라져가는 기억도 되찾기가 쉽지 않죠. 그럴 때 순간순간 기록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You shot me in the heart from the start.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록, 바로 오늘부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Your hazel eyes found me in the dark. They say finding love shouldn't be hard. So let's write a story about what we do. I'll be your Johnny and you'll be my June. We'll last forever like superheroes do. Yeah, let's write a story. Let's write a story about me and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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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ut me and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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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Let's write a story about what we do. I'll be your Johnny and you'll be my June. We'll last forever.